가자, 춥다. 가자. 미국이 베네수엘라 대통령 체포한 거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잘한 거야? 그냥 원래 할만했어? 원래 좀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좀 잘못을 했어? 어, 그래? 그래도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그냥 한밤중에 그냥 막 체포해서 가면 돼? 야, 북한 김정은도 좀 쫄았겠는데? 어떻게 생각해? 어, 좀 그럴 것 같다고? 어, 아, 아니었어? 아니야, 아니야? 별일 아니야? 어, 알았어.